실력과 서비스 면에서 고객님과 저 모두 만족할 수 있고 회사 생활과 매장 운영에서 진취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안녕하세요. 저는 정화예술대학교 18학번 장미정입니다. 저는 현재 포쉬네일 신촌점에서 정직원 네일리스트로 근무하고 있으며 매장 관리와 회원 관리, 고객 응대와 시술, SNS 관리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인스타에 이제 게시글을 올려서 고객님들께서 시술 사진을 보실 수 있게 해드리고 네이버나 카카오 헤어샵 등 새로 매달 나오는 이달의 아트나 고객님들 시술 사진을 보실 수 있도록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각질 관리를 요즘 많이 받으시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젤 네일이나 젤 페디도 날씨가 더워지고 있어서 많이 받으러 오시는 편이세요. 디자인은 요즘에는 조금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나 조금 시원해 보이는 시럽 네일도 많이 하세요. 약간 투명한 느낌이 들어서 약간 시원해 보이는 그런 네일을 말합니다. 기본적인 시술이나 다른 부분도 중요하지만 언택트 시대이기 때문에 유튜브나 인스타 라이브 방송으로 이제 간접 체험을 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트 같은 경우도 다양하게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 알려주시는 분들도 많고 샵에서 어떤 식으로 일이 진행이 되는지 그런 것도 브이로그에 나와 있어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기본 케어나 드릴 soak-off 같은 경우에는 서로 상호 실습을 하면서 많이 연습을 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다양한 재료들을 접해볼 수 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샵에서 일할 때 익숙한 재료를 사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술하기에도 조금 더 편리한 점이 있었습니다. 실력과 서비스 면에서 고객님과 저 모두 만족할 수 있고 회사 생활과 매장 운영에서 진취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네일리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시고 교과 과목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열심히 잘 활용하시면서 꾸준하게 준비하시다 보면 아마 취업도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